다녀온 것 같아요.
그쵸?
예, 사실은 저도 이제 광화문 하면 예전에 이제 군 생활을 광화문에서 했거든요, 사실은.
네. 어. 어, 그래요?
예, 그래서 아, 그럼요.
서울이네, 그러면? 서울에서 군생활 했네?
예, 서울에서 군 생활을 했습니다.
네.
예, 정확하게는 이제 뭐 지금은 저희 부대가 없어졌거든요. 그러니까 경복궁에 있었어요.
음. 아,
그래서 예,
아,
그래요?
이제 옛날 같으면 예, 청와대 그 신무문에 이제 근무를 했었는데, 예, 멋있었죠, 뭐 그때는.
수방사? 내 동생도 거기 근무했어요.
그죠? 예.
그렇지.
자, 다음 우리 곡이 우리 정진숙 씨가 준비하셨네요.
네.
예, 소개 부탁드립니다.
저는 이번에는 세시봉 사실은 김세환,
예,
윤형주, 송창식 그런 선배님 위주로 제가 이렇게 이제 선곡을 좀 해봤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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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참 감동이에요. 두 분도 아니고 세 분이 어쩜 그렇게 우정이 두텁고 노래도 그렇게 한결같이 말해요.
예.
정말 우리가 또 그렇게 할 수 있을까 이럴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감동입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그분들도 그분들인데 사실은 앞에 계시는 우리 정진숙 씨가 그렇게 좀 감성이 좀 특출한 것 같고 그런 느낌이 많이 들어요.
네. 아, 그래요? <laughs>
옛날 또 약간 뭐라 그럴까요?
네네.
좀 애들 같다 뭐
그래, 그런 것 같아.
아, 원래 이제 이분들이 모여서 할 때 이렇게 보면 그 고등학교 시절에 학창 시절에
이런 표현 있잖아요. 예. 네네. 네.
그쵸, 우리 학창 시절.
그런 우정 이제 그런 것도 많이 있고 별을 보고 <laughs> 뭐 이런
예.
그래요.
그런 게 많이 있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윤형주 선배님의 우리들의 이야기를 이렇게 보면은 젊은 학창 시절 그런 우정이 많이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자, 네네. 자, 여러분 들려드리겠습니다. 윤형주 씨가 부릅니다.
네.
우리들의 이야기.
예.
웃음 짓는 커다란 두 눈동자, 긴 머리에 말없는 웃음이 라일락꽃 향기 흩날리던 날, 교정에서 우리는 만났소. 밤하늘에 별만큼이나 수많았던 우리의 이야기들 바람같이 간다고 해도 언제라도 난 안 테요. 비가 좋아 입속을 거닐었고 눈이 좋아 눈길을 걸었소. 사람 없는 찻집에 마주 앉아 밤늦도록 낙서도 했었소. 밤하늘에 별만큼이나 수많았던 우리의 이야기들 바람같이 간다고 해도 언제라도 난 안 잊을 테요. 언제라도 난 안 잊을 테요. 언제라도 난 안 잊을 테요.
네, 우리들의 이야기 여러분 함께 했습니다. 벌써 이렇게 마지막.